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신통신통회 회장 김병윤입니다. 우리는 지난 이천 년 동안 예수를 믿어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정작 한 번도 충분히 묻지 않았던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는 어떤 존재인가? 역사 속에서 살았던 인간 예수입니까? 아니면 로마 제국과 교회 제도가 만들어낸 신학적 예수입니까? 이 질문은 신앙을 부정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의 가르침이 누구에 의해, 왜, 어떻게 왜곡되었는지를 밝히기 위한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의 탄생, 생애, 기적, 그리고 그와 가장 가까웠던 막달라 마리아, 마지막으로 성매매로 왜곡된 기름 붓기 사건까지를 하나의 흐름으로 살펴보려 합니다. 복음서는 예수의 탄생을 명확히 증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 충돌하는 두 개의 이야기를 동시에 제시합니다. 이 충돌은 단순한 연대 차이가 아닙니다. 예수의 탄생은 사실을 기록한 결과가 아니라 각 공동체가 필요로 하는 정치적, 신학적 틀 속에 배치된 서사였습니다. 마태복음에 따르면 예수는 헤롯 왕 시대, 즉 기원전 사 년 이전에 베들레헴의 집에서 출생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출생한 장소를 방문하여 공물을 바쳤고 이후 박해를 피해 이집트로 떠났다가 돌아와 나사렛에 정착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분명한 목적을 가집니다. 예수를 구약의 예언을 성취한 유대인의 왕, 즉 다윗 계열의 메시아로 만들기 위한 서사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이사야의 임마누엘 예언과 미가의 베들레헴 예언을 끌어옵니다. 그러나 이 예언들은 예수와 무관한 당대 정치 상황 속에서 쓰인 문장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예언이 예수를 증명한 것이 아니라 예수가 예언에 맞게 재구성되었다는 점입니다. 한편 누가복음에서는 요셉과 약혼한 마리아가 나사렛에 살다가 로마 제국이 직접 통치를 시작한 직후인 기원 후 육 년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명령으로 구레뇨 총독이 인구 조사를 실시하자 이를 위해 약 백사십칠 킬로미터를 이동하여 베들레헴으로 갔다가 여관방을 구하지 못해 구유에서 예수를 낳습니다. 이후 베들레헴 지역의 목자 양치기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수많은 천군과 함께 탄생을 축복하고 떠난 후 목자들이 구유에 누인 예수를 찾아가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의 이야기를 전했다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 묘사됩니다. 천사와 천군이라는 표현은 당시 로마 권력 구조를 연상시키는 군사적 언어로 읽힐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로마의 영향력 하에서 예수가 탄생하였다고 하면서 이를 통해 로마 황제들의 입장을 강화하려는 의도로 이야기를 펼쳐나갑니다. 이 서사는 역사적 기록이 아니라 신학적 편집입니다. 이 두 연대는 최소 십 년의 차이를 보이고 탄생 장소나 상황은 동시에 성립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이 모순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신학적 효과였기 때문입니다.
한편 바울은 예수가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믿은 것 같습니다. 그는 마리아의 처녀성에 대한 언급은 하지 않고 로마서 일 장 삼 절에서 예수는 요셉의 아들, 즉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라고 하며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서는 마리아가 자연분만을 통해 낳았다, 즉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낳게 하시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초기 기독교 공동체 내부에서도 예수의 탄생을 둘러싼 신화가 아직 정착되지 않았음을 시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왜곡은 탄생에서만 멈췄을까요? 복음서가 전하는 예수의 생애를 보면 그는 결코 신화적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은 가정에서 태어났고 테크톤이라 불린 하층 노동자 계급이었으며 사회적 계층과 관계없이 두루 교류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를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유대 사회에서 이는 매우 이례적인 표현이며 아버지 없는 출생을 암시할 수 있는 위험한 호칭입니다. 마태복음은 이를 불편해하며 목수의 아들로 표현을 바꿉니다. 요한복음에는 더 노골적인 표현이 등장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에게 우리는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 문장은 우연히 삽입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의 출생을 둘러싼 음행 의혹이 당시에도 존재했음을 암시하는 표현으로 읽힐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의 생애가 점차 정제되고 미화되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복음서는 예수의 가정이 가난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동방 박사들이 값비싼 예물을 바쳤다고 기록합니다. 만약 가족이 가난했다면 그 예물은 어디로 갔을까요? 예수는 사회적 계층과 관계없이 모두와 어울리는 개방형 밥상과 술자리를 즐긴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이 마련한 자리에 참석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예수를 목부와 술꾼으로 묘사한 것은 성서를 통틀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복음서에는 예수가 글을 읽고 썼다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예수는 인력노동자에 가까운 직업을 가졌기 때문에 책을 읽고 글을 썼다는 성경의 기록은 역사적 신빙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특히 글을 썼다는 대목이 등장하는 요한복음에 간음하다 잡힌 여성은 후에 삽입된 것이 확실하고 유일하게 누가복음에만 글을 읽은 것으로 나오는데 이 부분도 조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런 기록은 특정 복음서에만 등장하고 후대 삽입 가능성이 제기되며 당시 테크톤 계층이 문자 교육을 받았을 가능성은 낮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예수가 문자를 알았느냐 몰랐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의 가르침은 문자 지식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삶과 실천에서 나온 통찰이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예수를 문자 중심, 교리 중심 종교의 창시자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기적은 예수를 신격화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러나 기적 이야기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문제는 분명해집니다. 귀신 들린 자와 돼지떼 이야기는 복음서마다 환자 수와 돼지 수가 다릅니다. 치유를 위해 수천 마리의 돼지를 몰살시키는 행위는 윤리적으로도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치유 방식 또한 침, 기름, 진흙 등 당시 민간 의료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치유의 지속성에 대한 기록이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복음서에 예수가 오천 명을 먹이는 오병이어 기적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것은 기적이라기보다 공동체적 나눔의 상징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과 요한복음 육 장 칠 절에는 이백 데나리온이라는 구체적인 금액이 언급됩니다. 이는 적지 않은 돈이며 오늘날 가치로 환산하면 수천만 원에 이르는 액수로 사람 한 명당 한 끼 식사를 충분히 제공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이 기록의 핵심은 예수가 돈을 들이지 않고 먹였다는 기적이 아니라 많은 비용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자비를 털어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들을 모아 가르치고 먹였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이 대목에서 돈을 들이지 않았다는 기적만을 강조합니다. 눈속임으로 배고픈 사람들의 한 끼를 해결한 것이라면 이러한 비정한 사기는 없을 것입니다. 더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예수의 기적은 엘리사와 엘리야의 기적과 구조적으로 왜 그렇게 닮아 있는 것일까? 이것은 구약과 신약을 억지로 한 권의 책에 넣기 위한 명분을 쌓기 위한 작업일 뿐입니다. 예수는 구약의 허구성을 알고 새로운 복음을 전하기 위해 획기적인 가르침을 펼친 성현입니다. 한편 과학의 발전으로 고대의 기적으로 치부되던 일들보다 더한 현상들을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현대인들이 아직도 이런 신화적 이야기에 매몰되어 있는 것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복음서 곳곳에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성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예수와 함께 이동하고 재정 지원을 했으며 부활 후 최초의 증인으로 나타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그녀를 의도적으로 깎아내리고 심지어 창녀로 낙인 찍었습니다. 마리아 복음서와 요한복음의 유사성은 누가 예수의 가르침을 가장 가까이에서 계승했는가라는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그녀는 예수의 가르침을 가장 깊이 이해한 핵심 인물이었고 막달라 마리아 복음서의 실제 저자일지도 모릅니다. 한 여성이 예수에게 향유를 붓는 장면은 네 복음서 모두에 등장합니다. 값비싼 향유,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는 행위, 제자들의 강한 반발이 나타납니다. 이 가운데 마가복음과 요한복음만이 그 액수를 삼백 데나리온, 당시 농부 기준 약 일 년치 임금으로 기록합니다. 이 장면은 성매매나 부도덕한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상징적 행위였습니다. 헌신, 인정, 그리고 책임의 이전을 암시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나 후대의 해석은 이 장면을 왜곡하여 막달라 마리아의 중요성을 지워버렸습니다. 예수가 이만한 금액을 막달라 마리아에게 맡겼다는 해석은 그가 그녀를 단순한 추종자가 아니라 어떤 형태로든 자신의 운동을 이어갈 책임과 연속성의 대상으로 보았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의 심각하고도 아직 해결되지 않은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왜 이러한 가능성은 지배적인 전통 속에서 사라지게 되었는가? 예수의 탄생은 편집되었고 예수의 생애는 미화되었으며 기적은 과장되었고 여성의 권위는 지워졌습니다. 이를 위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저자는 예수가 배제하려던 구약성경을 무리하게 끼워 넣으려고 했습니다. 왜 이 두 복음서는 예수의 모습을 자신들의 목적에 맞춰 변형시키려고 했을까요? 예수의 진정한 가르침은 탄생신화나 초자연적 능력을 보인 기적에 있지 않습니다. 그가 전하고자 했던 핵심은 인간 내면에 내재하고 있는 신성의 각성, 그리고 여성에 대한 그릇된 관념을 포함한 기존 질서에 대한 근본적 질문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기적을 믿을 것인가, 아니면 예수가 던진 질문을 이어갈 것인가? 왜곡된 교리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진리를 회복할 것인가? 신통신통의 종교혁명은 신성을 부정하는 운동이 아닙니다. 왜곡된 신을 해체하고 인간 안의 신성을 회복하는 운동입니다. 예수가 전하려고 했던 진실을 다시 묻고 찾는 일, 그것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종교혁명입니다. 감사합니다.